아, 너무 행복한걸? 뒤졌다. 거공 당장 간다. 좋습니다. 아, 이거 끼냐? 이거 끼냐? 잠깐만. 그러면 어차피 노론 리턴작 할 거잖아. 아니 그 어차피 교, 교환 불가 리턴작 할 거잖아. 그러면 긍온 오십 퍼센트 던져줘야겠지? 근데 본섭 적용 확실히 되는 거 아니잖아. 불토카 퓨 패치 된다고 해서 뚝배기에 엄청 돈 써놓고 본섭에 적용 안 되는데 놀긍도 테섭에만 나오면 어떻게 하려고. 그럴 일은 없어. 원기 형님이 설마 그렇게까지 나쁜 나쁜 사람은 아닐 거라고 믿습니다. 시작해볼까? 아니야 아니야. 블링토벤 먼저 하자. 블링토벤 먼저. 블링토벤 메이 헤어 쿠폰이죠? 메이 로얄. 나이스. 메이 맞죠? 원킬 컷 할게요. 강원킬. 원기 형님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빅토리 라이더를 넣어놔야죠. 아, 마네킹 하나. 잠깐만, 마네킹 하나. 어, 첼구 형님. 어, 제, 오, 뭐야. 오, 떡진 거 봐. 너무 역하다. 아, 지금 교환 많이 오는데 좀 받을게요, 님들. 이머린 또 뭐야. 어, 킹둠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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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합니다. 선물이라도 하나 드려야 되겠는걸. 자, 수상한 큐브 한 개 받아가지고. 자, 이제 이억 구천만 원이면 마네킹 하나 살 수 있을까요? 자, 마네킹. 아, 잠깐, 마네킹 추가 그건 것 같은데? 헤어룸 슬롯 확장권 이걸 해야 돼. 와, 얘네들은 진짜 사람이냐? 롯데리아님 열 개 감사합니다. 확장권 마일리지로 사. 마일리지로 살 수 있다고요? 이거 살 수 있다고? 헤어룸 못하잖아. 아, 나 이거 오늘 충전했단 말이야. 미리 사자, 사주실 분 열두 시에 드리면 안 될까요, 돈? 어우, 해조편 어서 오시고요. 어서 오세요. 와, 고맙습니다. 마네킹 heirloom heirloom. 아, 슬롯 확장 먼저. heirloom 확장 완료. 오케이. 마네킹 heirloom nice. 어, 나이스. 이제 여기에 빅토리 라이더 헤어 저장해뒀고, 저장됐죠? 출발합니다. 메이 로얄 헤어 쓰리 투 원 원트 블레이드 토네이도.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와, 근데 이건 좀, 와, 심각한데 좀. 이거는 그래도 봐줄만까지는 가거든요? 천은 안 넘는데 얘는 좀 성형이 문제인가? 좀 개같이 생겼네. 왜 이렇게 생겼지? 안드도 해줘야지. 아, 안드 빅토리 라이더 넘, 넘기긴 좀 그렇지. 일단 하드윌이나 갑시다 님들. 이럴 때가 아니에요. 자, 일단 거대한 공포 드디어 끼도록 하겠습니다.
후원 이천오백 넘모 감사해용 꽝 수고.
갑시다. 간다. 일단 긍정의 혼돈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신 나갔어. 가격 왜 그래? 가격 왜 그런지 해명해 빨리. 자, 세 장, 한 장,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후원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이 긍혼에 쓰겠습니다, 선배님들. 자, 간다. 갈게요. 세 장만 하면 돼요. 그냥 막작할 거예요. 자, 현재 공격력 백십에 luck 백오십.
재횡맨님 후원 이천오백 넘모 감사해용 꽝 수고바이 키키으.
성공. 공격력 빵. 어, 이건 좀 아니지. 잠깐만요. 이것만 빨리 세작하고 하드윌 솔플부터 클리어 해볼게요. 처음으로. 실수로 이노 제발. 대신 교환불가템에만. 아크이노 제발. 이번에만 성공해줘. 제발.
아, 얜 맨날 실패하냐? 그게 내 잘못은 아니잖아 이 자식아. 아크이노 실패. 천 개 그냥 껴야겠다. 잡업으로 껴야겠다. 이거 아크이노 해본 다음에 주문은죠. 아크이노 쭈멸님 잠깐만요. 나이스 갑니다. 자, 거대한 쿄후 성공. 공격력 삼 회 럭방. 이 정도면 됐어요. 그 다음 둘째 장 실패. 이거 빨리 순백에 그 발라. 빨리 순백. 순백 십 퍼센트 실패.
Nope.
순백 십 퍼센트 실패.
Nope.
아까비. 순백 오 퍼센트 실패.
Nope. Nope.
아, 그냥 이대로 낄까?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이제 바로 그냥 거공 끼고. 뭐야? 어, 감사합니다. 매접하러. 아이고, 능지 상승 축하드립니다. 저 같은 인생을 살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끼우멸 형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황금망치 백 퍼센트 일단 조져놓고, 그리고 순백의 주문서 십 퍼센트 열여섯 장 조지고, 또 내가 거공 실수로 뿌릴까봐 다들 먹을 준비하려고 여기 다 모인 거지. 다들 비켜. 나 혼자 간다. 혼자 있는 맵 간다. 그러면은 긍원 오십 퍼센트 성공. 공격력 이에 luck 오! 오! luck 오! luck 오! luck 오! Nice nice nice. 이 정도면 좋아. 순백의 주문서 십 퍼센트 여섯 개. 해줘야 카르마노론 어차피 다음 주에 바로 되는 게 아니라 코인 모아서 사면 꽤 오래 걸리는데 공사 리턴작이라도 하는 게 어떠냐. 그까짓 거 별 차이도 없어요. 별 차이도 없어요. 공일이 높은 거 차이도 없는데 저는 공육 리턴작을 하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자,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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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나이스. 가자. 긍원 오십 퍼센트 성공. luck 사에 공일. 아, 좀 아쉽긴 한데 괜찮아요. luck이 총 구 올랐고 이제 공격력이 육 올랐습니다. 삼 작으로. 이 정도로 장착을 하겠습니다. 선배님들 갑시다. 지금 현재 스칼렛 숄더 오른쪽에 아무런 세트 효과 없죠. 개쓰레기죠. 잘 보세요. 자, 지금 현재 아케인 쉐이드 오 세트 효과를 스칼렛 링으로 인해서 못 받고 있었어요. 보이시죠? 공공삼십, 공삼십을 빼고 있었어요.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껴도 되겠지? 다음 주에 갑자기 놀긍혼이 백, 백으로 바뀝니다 하면은 저 인생 끝나는 건데, 그럼 노론 리턴작 하지 뭐. 디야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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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자, 잘 보세요. 이제 스칼렛 링 빠졌죠. 세트 효과 빠졌어요. 이제 거대한 공포가 세트 효과로 들어가서 사 세트 효과 유지되면서 이제 스칼렛 링이 다시 아케인 쉐이드로 들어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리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드윌로 가자. 매칭 잡아주세요. 가자. 아, 스탯 한번 보자고. 이제 신나게 깔 수 있나 한번 볼게요. 슬, 슬샵 슬컴뱃 스러블. 내가 먼저 본다. 잘 봐라. 기다려. 기다려 모서리. 아!
백육십 부족해. 백육십 부족해. 일단 덱스는 드디어 만 넘었는데, 아, 그러면 포션 하나 먹어봐야지. 그렇지! 스탯창 허구한 날 깝니다. 이제는 그냥 아무렇게나 해도 팔만입니다. 아, 맞아! 아, 내 루컨마가 개쓰레기야 지금 보면은. 아, 이걸 까먹었네. 아, 잠깐만. 까비 까비. 자, 갈게요. 이제 출발합니다. 갑니다. 하드 모드. 뒤졌다. 진짜 뒤졌다. 이제 채팅창 보지 마라. 기분 좋아서 볼 것 같긴 한데. 잠깐 타임. 사슬지옥 지금 써도 될까? Bind. 오케이. 레투다 이 단계. 불토카퓨. 불스. 피가 없다. 해도 까인 거 아니지? 피, 피, 피. 오케이. 오케이. 난 존나 세졌다. 쫄지마, 하드웰한테. 쫄지마, 나 존나 세다. 와, 펜블. 펜블. 유사극딜기 펜블 올맥댐. 분신술 데미지까지 맥댐. 미쳤구요. 어, 뭐야, 나 여기서 뭐해. 오케이. 불토카퓨. 뭐해, 뭐해. 오케이. 와, 존나 세졌어. 잠깐만. 너무 세져가지고 지금 그게 안 돼. 적응이 안 돼. 너무 셉니다. 와, 맥, 뭐야. 펜블 맥댐 왜 안 끝나? 미친 거 아니야? 이번에 불토카퓨 맞춰야 된다. 아, 망했다. 못 맞췄다. 아수라. 아, 망했습니다, 님들. 이번 판 개망했어요. 나이스. 와, 개미쳤다. 근데 데미지가 확 달라졌어. 고공 삼십 퍼센트 먹으니까. 와, 펜블 맥댐 실화냐? 지금 버프 하나도 안 썼는데? 이게 신해조지, 이게 신해조지. 지금 팔십억 후반. 이제 엑조디아 다 끼면 진짜로 아무것도 없어도 올맥댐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아, 미안! 오! 오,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이제 레투다 안 써도 될 듯. 그러니까. 나이스. 나이스. 일 분 남았습니다. 여유롭게 할게요. 이제 하드윌은 찌아스! 오케이. 하드윌은 잡밥이지. 으악, 잠깐만. 아수라. 아, 해독가였어, 미친. 아나. 몇 초였죠? 방금 서버렉 때문에 망한 것 같은데. 이십삼 초. 이십삼 초. 서버렉 때문에. 거공작 어케 하려고 함. 어차피 교환 상, 교환 가능 상태에선 못해요, 거공작. 나이스. 쓸샵, 쓸컴베, 에픽, 히든, 얼닥사 하나만 써도 될 것 같아, 이제. 불토카퓨 불스. 불스, 오케이. 아, 잠깐, 삥나네. 나머지 다 놀긍작 해야죠. 나이스. 뭐해, 뭐해.
Ready to die 일 단계. 아수라. 아, 뭐해. 나 죽어. 아, 잠깐만. 나 죽는다고. 불토. 그래도 십 데카로 넘어가면 괜찮기는 해요. 오케이. 넘어왔고요. 눈을 보고 쫓아다녀. 몇 초인지 모르면. 아, 님들이 계신데 전 시청자분들께 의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어서오세요. 자, 아수라. 아, 지... 진짜 개... 포도알 맞고 죽었어요. 포도알. 포도알 맞고 죽었어요. 아, 내가 아수라로 그 가운데 쳐가지고 떨어지고 있던 거야? 그런 개념이에요? 그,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옛날에. 하, 채팅창 오지게 보는 거 보니까 이번에도 깨긴 글렀네. 에라이. 한번 지켜봐라. 아수라. 어, 이거 치지마. 치지마. 아, 뭐해. 치지마. 그만 쳐. 오케이. 갑니다, 님들.
감사해용 껌 시부바이키키으.
컷. 어, 뭐야. 안 끝났네?
해조형 이거 깨면 내 근육 순가 한번 만지게 해줄게 꼭.
네, 알겠습니다. 아, 나 끝난 줄 알았어. 이 페이지인 줄 알았어. 죄송. 이거 실수가 컸다, 좀. 망했다. 개망했다. 아나. 뭐해. 불토카퓨. 포션 먹어주고. 아, 너무 세, 너무 세. 맥댐의 향연이다.
해조야 장난하냐?
어, 살았다. 어, 살았다.
요번 주 하드일 중 최악의 집중력이다.
아, 알았어, 알았어. 집중할게. 방금 감으로 했는데 성공했다. 아, 나 얼닥사를 써버려. 내가 아까 그 이 패 가는 걸로 착각해가지고. 일단 바로 뒤져. 레투다. 뒤져. 오케이. 일부러 뒤진 겁니다. 불토카퓨. 불스. 아, 맞았어. 아, 미친. 사슬족 살아있고. 불토, 카퓨. 맞지마. 오케이. 포션 먹어주고. 불토, 카퓨, 아수라. 키 세팅 좀 바꿔줘야겠다. 포션 먹어주고. 아, 키 세팅 왜 이래. 아, 비켜. 아, 미친. 망했어. 잠깐만. 살려주세요. 지금 무적기가 없어요. 오케이. 제발 포션 좀 주세요. 제발요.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됐어. 불토카퓨. 아, 맞았어.
얼닥사 쓰자. 아, 괜히 맞았어. 잠깐만. 아, 일로와. 아, 잠깐만. 너무 아파. 불토카피오. 아, 포션 좀 달라고 힘들어. 도대체 얼마나 쳐 기다려야 주는 거야. 불토카피오. 불스. 자, 여기서 죽으면 저 진짜 더 이상 이성을 유지 못해요. 진짜 최악의 집중력이다 지금. 제일 쓰레기야. 으아! 죽을 뻔. 괜찮아, 죽지 말자. 오케이, 이제 안전빵이야 여기. 됐어. 나보지 마, 나보지 마. 너 왜 그래 나한테. 포션 먹고 사슬 즉석. 오케이. 아니, 이펙트랑 관, 관련 없다고요 저 죽는 거. 저 이펙트, 이펙트 때문에 죽는 일 진짜 백 번 중 한 번 있을까 말까 합니다. 절대 안, 절대 안 죽어요 이펙트 때문에. 제발 저 채팅창 신경 쓰지 않게 그런 말 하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칠이면 충분해 진짜로. 됐어. bind 있지, 얼닥사 있지. 됐어, 가자. 왜, 왜, 왜 여러분들 매너 채팅, 아니 매니저분들 아무도 안 계신가요? 좀 블랙 좀 해주세요. 이상한 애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칠이면 가능해. 내가 이상한 짓만 안 하면. 대신 악플만 달지 말아주세요. 집중 좀 하게. 악플 달지 마! 부탁드리겠습니다. 글토카퓨. 얘 또 나보고 있지. 이거 봐, 이거 봐. 또 나보고 있지. 자, 얼닥사만 쓰고 bind 이 자식아. 불스. 어, 나, 와르크나이 데미지 존나 세요. 레투다 안 썼어요 그냥. 아, 거미다리 맞지 말자 제발. 지금 두 개 사라진 거 맞아? 피했어. 오케이. 불토카퓨. 풀어 풀어. 싹 다 쳐. 오케이. 독 좋아, 독 좋아, 독 좋아. 그렇지. 오케이, 좋아. 와르크나이 불토카퓨. 저 피해. 오케이, 피했어. 아수라. 아니, 나 펜블이 났나? 펜블이 나온 것 같은데 느낌이. 두 개 없애. 불토카퓨.
죽어. 죽이 없었어. 파컷. 그렇지. 독 좋아. 독 좋아. 좋아. 지금 아주 순조로워. 깝치지 말고만 하자. 오케이. 불토카퓨. 사라져. 사라져. 불토카퓨. 레투다에. 아, 첫타삑! 실화냐고, 첫타삑. 어, 존나 쉬운데? 하드윌 솔플 여태 왜 못 깼던 거임? 너무 쉽네요, 님들. 아, 아, 잠깐 멍 때렸어. 아, 멍 때렸어. 아, 왜, 왜 저걸 가만히 있었지? 가만히. 파컷 이십 초. 불토카퓨. 깝치지 말자. 깝치지 말자. 끝까지 겸손하게 해야 돼. 안 그러면 이거 죽는다. 매용투. 오케이. 숙여서 피했고. 나이스. 오케이. 까비. 스킬 봉인 당했어. 피해. 오케이. 불토카퓨. 나이스. 아, 너무 쉬워. 너무너무 쉬워. 목겔씨 이십삼 성 도전은 좀 에반 것 같고. 생각. 도전할 생각. 야, 가자. 우리 세상이다. 아, 잠깐만. 미안하다. 불토카퓨. 그래서 이거 한 대 피해주고. 오케이. 여기로 가자, 이제. 여기로. 오케이. 오케이, 두 대. 어, 잠깐만. 이거 진짜 못 깰 수도 있어. 잘하면. 잘해. 아, 뭐해! 아, 뭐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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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할 수 있어. 독대 살아나자, 일단. 아, 지금 그냥 살아나는 게 맞는 것 같아. 사슬지옥까지 써주고. 나이스. 이거 두 개. 불토카퓨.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 삼. 이번에 불스를 꽂을 거야 바로. Bind 불스가 좋을 텐데 잠깐만. 이번엔 살아나서 그냥 때리고 bind 불스를 해볼까? 이십 초거든요 bind. 이게 시간 기다리기가 좀 애매해. Bind 불스가 맞겠지? Bind 십, 십사 초. 잠깐만. 불토카퓨 이런 거 미리 써주고. 오케이. 자, 이제 bind 불스. 야, 이거 진짜 얘 안 올라갈 때 잘 써야 돼. 잠깐만, 진짜 위험해. 파컷도 있고요. 오케이. Bind 불스. 근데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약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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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깼습니다. 블링토벤 그리고 거대한 공포, 완벽한 삼위일체 하드윌 솔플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이천 덕목 마라마.
감사합니다. 노도핑 진일라 밥이지. 한번 바로 가요? 근데 열두 시라서 일단 지금은 진일라 갈 때가 아니고 저희 이제 그거 봐야죠. 태섭 같은 거 봐야 되고 그래야죠. 그리고 그 뭐야, 루컴마 에디도 돌려야 되고. 어, 개 나이스.
하이언식 리님 후원 이천.